상추입니다. 여름 상추입니다. 제가 6월 1일날 씨앗 뿌렸죠. 이제 딱 오늘 날짜로 15일 차입니다. 근데 잎이 많이 컸죠. 상추는 뭐 누구나 좋아하는, 대부분 사람들이 상추는 좋아하죠. 뭐 삼겹살 드실 때 뭐 상추 잘 드시고, 그죠? 겉절이 할 때도 상추 좋고요. 상추는 거의 뭐 밥상에 늘 올려도 먹을 수 있는 거죠. 그냥 된장에 찍어 먹으면 되고요. 그 여름 상추 드시고 싶은 분들은 지금 씨앗 뿌려도 됩니다. 여기 보시면 벌써 이제 봄에 3, 4월 달에 씨앗을 뿌리거나 모종 심은 분들은 아마 다음 달쯤 되면 상추가 거의 끝나요. 저는 이 옆에 있는 거는 벌써 작년에 씨앗 뿌리는데 대가 이만 올라왔잖아요. 봄에 3, 4월 달에 뭐 모종 심기나 씨앗 뿌린 분들은 한 7월 달 되면 이렇게 대가 이렇게 올라와요. 그러면 상추를 못 먹어요. 그 여름 상추 드시고 싶은 분들은 지금이라도 상추 씨앗을 뿌리시면 7월 달에 상추를 먹을 수 있습니다. 제가 요거 뿌린 지 15일밖에 안 됐어요. 오늘 15일 차입니다. 근데 지금 이 정도 크면은 이달에 상추를 먹을 수 있습니다. 한 열흘만 있어도 상추 먹을 수 있어요. 그 농약방 가시기나 가시면 상추 씨앗이 팝니다. 제가 씨앗 뿌리는 방법은 제 유튜브에 여러 번 많이 올려놨습니다. 그런 식으로 뿌리시면은 여름 상추를 실컷 드실 수 있습니다. 8월 달까지는 드시고요. 저는 또 8월 한 중순쯤 넘어가면은 무배추 씨앗 뿌릴 때 있죠. 그럼 8월 한 15일에서 20일 사이 되면 제가 또 그 가을 상추 먹을 거 뿌립니다. 그러면은 요 상추가 거의 끝날 무렵에 그 상추를 또 먹으려고 준비를 합니다. 그러면 제가 또 10월 초순에 또 씨앗을 또 뿌려요. 그 상추는 또 거의 설이 오기 전까지 11월 말까지 먹어요. 저처럼 이렇게 하시면 상추를 거의 12월달, 1월달, 2월달 한 석 달 빼고는 1년 내도록 모종 화분 안 심고 씨앗만 뿌려 가지고 상추를 먹을 수 있습니다.
겨울에 월동 방법은 제가 워낙 많이 올려드렸는데 제 유튜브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. 겨울에는 11월 달쯤, 그죠? 11월 말에 갈비 같은 거 듬뿍 덮어 놓으셔도 되고요. 안 그러면 집 같은 거 있죠. 덮어 놓으셔도 되고, 비누로 덮는 것보다 그게 훨씬 좋습니다. 그게 통풍이 되거든요. 그래 가지고 뭐 나무 같은 거 눌러 놓으면 됩니다. 눌러 놓으면 영하 15도 내려가도 아무리 추워도, 뭐 강원도까지 제가 모르겠지만 그죠? 영하 15도 내려가는 거는 자기들이 견딥니다, 상추는. 그럼 2월 말에 그 벗겨 주시고요. 한 번씩 물을 주면은 3월 한 초중순부터 싱싱한 상추를 먹습니다. 저처럼 요래 상추를 키우시면은 거의 한겨울 빼고는 1년 내도록 상추를 먹을 수 있어요. 그러고 씨앗을 뿌려 가지고 상추를 드셔보시면 알겠지만 상추가 맛이 달라요. 왜 맛이 다르냐면 이 자체에서 씨앗을 발아되기 때문에 자체 영양분을 많이 먹어요. 많이 먹기 때문에 확실히 이게 뿌리 활착이 많이 돼요. 우리가 상추 모종 사는 거는 거의 대부분 다 상토에 자라는 거고요. 상토에 자랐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영양분이 다시 이게 이 땅에 왔을 때 먹기 시간이 좀 걸려요. 그리고 뭐 그 상추 심는 텃밭에는 그 멀칭 안 하셔도 충분히 풀만 좀 뽑아주면 많이 드실 수 있습니다. 퇴비 같은 거는 저는 비료를 한 번도 안 합니다. 저는 한겨울에 미리 이제 그 가축분 퇴비 하고 있죠. 여기 뭐 낙엽 같은 거 막 있죠. 소나무 낙엽. 소나무 낙엽하고 이게 뭐 소나무 줄기도 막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쭉 보시면 이쪽 옆에는 뭐 솔방울이도 막 있고요. 이렇게 산에 거를 긁어 가지고 하시면 좋은 점이 뭐냐면은, 산에는 잘 아시겠지만 그 비료도 안 주고요, 농약도 안 주고요. 그러니까 그 산에 있는 그런 퇴비들이 그 무공해 퇴비죠. 너무나 좋은 퇴비입니다. 건강에 아주 좋잖아요. 텃밭 하신 분들은 이왕이면 또 건강한 야채를 먹고 싶잖아요. 농약 안 치고 화학 비료 안 주고 그런 야채를 먹고 싶잖아요. 그렇게 하실 거면 저처럼 이래 하시면 상추를 맛있고 농약 안 치고 영양이 아주 많은 상추를 먹을 수 있습니다. 제가 오늘은 또 상추에 대해서 한번 더 올려드립니다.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씨앗 뿌렸는데 15일차 만에 이만큼 많이 컸습니다.
제가 또 한 가지 말씀도 안 드렸는데, 물 주는 거는 간단합니다. 한 번씩 땅이 마르면은 말랐을 때 가끔씩 한 번씩 물 주면 됩니다. 한 열흘 있으면 상추 뜯어먹겠네요.